안녕하세요, 양댕입니다. 제 차기작이죠. 컴투스와 게임테일즈의 더 스타라이트 신규 영상이 떴습니다, 형들. 요즘 아주 심각한 불면증과 중이염에 시달리느라 업로드가 다소 늦은 점 죄송합니다. 예전부터 제가 가장 기대된다고 자주 언급했던 배틀로얄 컨텐츠가 오늘 8월 22일 오전 10시에 공개됐습니다. 컨텐츠의 주 무대는 영광의 섬 맵이며 배틀로얄 컨텐츠에 알맞게 극한의 생존력이 곧 나의 실력이고 그에 맞는 전략적 컨트롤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드 내 전 서버 유저끼리 매칭이 되는 방식으로 보이는데 이게 좀 특이하긴 하죠. 사실 저는 서버 내 유저끼리 매칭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로버는 로버 1부터 6까지 뭐 이런 방식의 월드 매칭인 걸 보니 대기열이 다소 짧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임 기본 규칙을 살펴보면 최대 100명의 유저가 참가할 수 있고 생존자 1인을 정하는 개인전과 3인으로 구성된 팀전으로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매일 참여가 가능하고 공개된 매칭 시간을 참고해보자면 전투 시간이 적절하게 적용된 것 같아 보입니다. 이게 또 너무 길면 루즈하거든. 영광의 섬에 입장하면 기다림의 섬에서 개인 정비를 하다가 컨텐츠가 시작되면 참가자 전원 랜덤 위치로 이동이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폭풍이 등장해서 맵을 점점 좁혀간다고 합니다. 폭풍 외부에선 지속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전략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맵에 존재하는 몬스터와 보스들을 처치하면 특정 버프들도 획득이 가능하며 여신의 가호 석상에서 보호막 버프도 받을 수 있고 보급품 상자를 통해서 각종 주문 서류도 획득할 수 있고 전략적으로 사용까지 할 수 있습니다. 팀전에선 부활도 있기 때문에 다른 팀에서 부활을 시도할 때 끊어주는 역할도 확실히 중요할 것 같고요. 부시도 있어요, 형들. 갈대에 숨으면 캐릭터가 안 보입니다. 엄청 쳐맞다가 갈대에 쏙 숨어버리면 살 수 있고 전략적으로 숨어있다가 상대의 허를 찌르는 공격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것도 좀 재밌는데 지형의 고도, 즉 높낮이를 활용한 전투도 가능하답니다. 캐릭터끼리 충돌도 있어서 좁은 길목의 상대의 진입을 효율적으로 저지하고 보스를 처치해서 버프를 획득할 수도 있겠죠. 혹여나 생존자가 많아서 time over가 되면 각 유저별 처치, 도움, 피해량, 회복, 생존 시간을 평가하고 점수를 측정해서 승리 여부도 매긴다고 합니다. 뭐 그런 폭풍이 끝까지 왔을 때 누가 한 방을 더 때리냐, 누가 회복을 더 하냐, 이런 차이도 생기겠네요. 게임이 종료되면 순위별 차등 지급을 통해 영광의 증표를 획득할 수 있고 이 증표로 희귀에서 영웅 등급의 제작서 및 장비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로 내가 엄청 기대하고 있던 컨텐츠거든요, 형들. 생각보다 재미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제가 성격이 워낙 급해서 1등할 자신은 또 없어요.
영광의 섬이라 기대됩니다. 영광의 섬. 이제 슬슬 게임 정보가 올라오는 것 같으니까 숨 참고 출시 기다리는 형들 딱 대기하시고, 새로운 정보가 올라오면 그땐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함께 하실 쟁 길드원 형들 모집 중입니다. 뭐 과금력도 되면 좋고 과금력 약해도 좋고 빠꼼하게 액티브한 형들 연락주세요. 로버3 서버가 미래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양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